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4월 마지막 날입니다. 그쵸? 저는 5월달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왜냐면 5월에 바로 2달러 우리가 XRP 가격을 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 5월달 2달러 될 수밖에 없는 마지막 기회 있는데 그것에 대한 일정과 스케줄, 왜 5달러가 갈 수밖에 없는 건지 얘기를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감사 인사도 드릴 거고요. 영상에서는 공장장 매매법을 통해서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요, 7일 만에 자그마치 370% 이러한 코인들 다 여러분들과 공개하겠다는 겁니다. 7일 만에 372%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일명 공장장의 급등 단타 매매법을 여러분들과 공유할 거니까요. 후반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로 공유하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셔야겠죠? 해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드리죠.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VIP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VIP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VIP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VIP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단은 홍콩 ETF 진행 부분 살짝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오늘 10시 반에 이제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현물 ETF 첫 거래 날 미국 앞설 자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자, 오늘 30일 이더리움 ETF 상장을 시작하고 10시 반에 시작합니다. 10시 반. 자, 여기 ETF의 경우에는요, 증권이기 때문에 증권 거래 시간에 맞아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반면에 아시다시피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ETF는 뭐죠? 예, 미국 시간에, 즉 우리나라 시간으로 11시가 넘어가야지만 거래가 가능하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일단 지옥황, 이걸 직접 만지고 있는 투자자의 부문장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미국 ETF에는 10개 첫날 기록한 펀드 설정 규모가 1억 2,500만 달러, 우리는 알고 있고요. 넘길 거라고 예상했고요. 이거보다 훨씬 더 넘어간다 이거죠. 그래서 약 2억에서 3억 달러 현재 우리 중국 홍콩 ETF는 갈 것으로 보고 있다. 그도 그럴 것이 홍콩 ETF는 홍콩 달러도 투자 가능, 미국 달러도 투자 가능, 그리고 인민폐 위안화도 투자 가능. 중국의 자금을 생각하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일한 ETF다. 그래서 싱가포르, 중국 비롯한 홍콩 지역 외 투자자들이 관심이 많다. 이유는 뭐죠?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시간대. 예, 시간대가 미국 같은 건 밤에 매매하기 때문에 뭐 크게 중요하진 않지만 아무튼 시간대가 좋다. 왜 몇 시간 차지 차이 안 나잖아요. 기껏해야 뭐 3, 4시간 정도면 차이면 충분히 매매할 수 있는 시간대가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먼저 현물로 가는 현물로 직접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수수료가 매우 저렴, 그렇죠? 그리고 굉장히 친 투자 환경, 세금도 별로 없다. 그래서 현재 중국 본토자들은 ETF에 투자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홍콩 쪽으로 다 돈이 들어와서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 충분히 중국 본토의 부자들은 홍콩에 다 갖고 있습니다. 즉 중국의 일반 투자자들 원하는 게 아니고요. 중국의 부호들, 부자들 플러스 홍콩 부자들 그리고 외국인들 위주로 현재는 시작하겠다는 겁니다. 아무튼 오늘 시작을 동시에 했고요. 큰 수익 비트코인의 강한 랠리 만들어낼 수 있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본격적으로 2달러가 되기 전에 마지막 기회, 예, 마지막 기회가 지금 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내용을 쭉 한번 들여다 봅시다. 마지막 기회 무슨 얘기야? 저명한, 다 저명하대. <laughs> 그쵸? 저도 저명한 공장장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다른 사람들이 입에 오르내릴 때는. 그쵸? 자, XRP 현재에 관련된 2달러 가격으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다. 그도 그럴 것이 XRP 가격이 이제는 2달러에 슬슬슬 준비를 했다. 자, 그 이후 살짝 보았더니 2달러 여기 타겟 나왔고요. 아, 이제 마지막, 이제 2021년도부터 주 그동안 계속해서 하락을 겪어왔던 이 마지막 단계 트라이앵글의 꼭지점이 이제 마지막으로 다가왔고요. 이것으로 인해 마지막, 정말 마지막 구매 기회, 2달러 이전에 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다. 자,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XRP가 반감기 후에 강세장이 시작될 거라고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조만간. 지금 살짝 눌려있지만 반감기 뭐 시작됐기 때문에, 거기다 아까 말씀드렸죠. 홍콩 ETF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XRP에 대한 수요가 더욱더 늘어나, 2배, 3배의 수요가 늘어났다. 근데 반감기 뭐죠? 2분의 1로 공급이 줄어들어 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2달러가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뭐 이렇게 얘기하자면 더 이상 뭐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곧 2달러 출발할 거고요. 5월 달에 가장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판단되고 있다. 왜? SEC와 소송에 의미 있는 스케줄이 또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그도 그럴 것이 토레스 판사의 법원에서 이제는 최종적으로 벌금이 어떻게 될 거고 앞으로 SEC와 리플에 관련된 소송 어떻게 마무리할 건지에 대한 발표가 5월 달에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3박자가 들어가네. 반감기, SEC의 소송, 홍콩 ETF의 본격화. 2달러 가겠죠? 예, 무조건 살 수밖에 없다. 기왕이면 그거 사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XRP를 가지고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려면 돈이 필요하다. 손실도 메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시는 이러한 종목들 7일 만에 370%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고르는 방법, 매매하는 방법 공장장 지금부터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뭐? 단타 잡는 방법. 이거만 가져가셔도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첫 번째 볼 종목은 온돌로지 가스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렇게 구석지에 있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타점만 잡히면, 즉 돈만 되면 우리가 매수를 한다 이겁니다. 자, 4시간 봉으로 온돌로지 가스입니다. 가스. 자, 최초에는 4월 10날 제가 잡아가지고 매매 적절하게 저점과 고점 잡아서 하루 만에 50% 지금 달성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최근에 어떻게 또 맥점을 잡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4월 14일 오른쪽에 제가 문자 보낸 걸 보세요. 잘. 4월 14일 일요일이었습니다. 13시 10분 점심 식사 드시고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단타라고 보내면 문자처럼 쭉 적어서 보냅니다. 종목명 온톨로지 가스, 매수 가격은 528원 인근 부근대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매수 이유는 저와 함께 공개 텔레 오픈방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오픈방 참여는 저한테 문자로 그냥 단타라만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제가 참여를 해드리게 합니다. 그래서 매수 이유 쭉 다 적어놔요. 그렇게 해서 매수 타점을 잡았다면 바로 4월 16일 날 화요일이었습니다. 저한테 오전 11시 1분, 아니 점심 식사하시기도 만만치 않았을 텐데 이 시간에 제 영상을 보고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단체 문자로 이렇게 list up을 쭉 해놓는다니까요. 그래서 타점만 나오면 그냥 자동으로 단체 문자가 다 발송이 되는 겁니다. 누군지 솔직히 잘 몰라요. 하지만 그냥 단타라고 보내주시기만 하면 그냥 저는 자동으로 제가 매매하는 거, 공장장이 매매할 때 그냥 자랑질 삼아 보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역시 매도 신호도 굉장히 중요하죠. 온톨로지 가스 832원 인근 가격대 딸랑딸랑 문자 다 보이실 겁니다. 거기서 문자 발송을 해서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또다시 짧은 기간에 이틀 만에 67%라는 수익을 가져가게 된 겁니다. 자, 여기서 50%, 여기서 60%, 합이 벌써 120%를 단기간에 여러분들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아르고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아르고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4시간 업비트로 보는 거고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저점 자리 그대로 나왔죠? 이 자리입니다. 딸랑딸랑 문자 또 보이시죠? 아르고 4월 11일 목요일 날 아침 일찍 저한테, 아니 아침도 아니지 이건 술 한잔 드시고 새벽이네. 01시 5분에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신 거예요. 얼마나 급했으면, 얼마나 괴로웠으면 술 한잔 드시고 보냈겠습니까? 그래서 05시에 제가 아르고 219원대 우리가 삽시다. 역시 매수 이유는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공개 오픈 텔레방 자동으로 안내 드린다고 그랬어요. 역시 거기서 다 얘기 나눴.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은 4월 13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주말에 어집습니까? 돈 버는데 단타 역시 아르고 매도 신호 드렸습니다. 389원대에 그대로 드리면서 저점과 고점을 딱 제대로 잡아가지고 얼마? 이틀 만에 아르고는 76%. 이렇게 저점과 고점만 그대로 잡아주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도 수익을 단기간에, 중요한 거 뭐라 했어요? 단기간에 급등 열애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무료 문자를 통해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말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공장장 전화번호 2429-5330 010-2429-5330으로 단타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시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대박 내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